안녕하세요. 하늘센터입니다. 지금부터 내가 입는 옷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이제 130페이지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여기에는 주인공 남자아이가 있는데요. 옷의 역사에 대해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일단 옷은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입는 건데요. 직업에 따라서 입는 옷들도 다 달라집니다. 군인은 무늬가 있잖아요. 그 초록 색깔의 약간 다른 무늬들이 있는데 그 무늬들은 숲속에 숨었을 때 잘 안 보이기, 그러니까 보호색을 갖춘 옷이고요. 의사가 하얀색 옷을 입는 이유는 이물질 같은 게 옷에 묻으면은 계속되면은 그게 막 전파가 될 수 있으니까 옷에 묻으면은 하얀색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역할입니다. 또 그리고 신부가 하얀 색깔 드레스에 반짝이가 달려있는 이유는 그날 가장 가장 돋보이기 위해서입니다. 신랑도 검정색을 옷을 입는 이유는 신부를 그 양복이 딱 각기지잖아요. 신부를 돋보여주기 위해서이고요. 이처럼 직업에 따라서 옷이 변경이 되는데요. 날에 맞추어서도 옷이 변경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크리스마스에는 산타 옷을 입거나 루돌프에 맞는 코를 달거나 그러잖아요. 할로윈 때는 또 옷을 또 다르게 입잖아요. 막 코스튬하고.
그런 예시가 있고요. 장례식장에서도 검정 색깔 옷을 입잖아요. 그것도 어디 기원하는 그런 의미에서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델 이 관련된 직업은 디자이너와 있고요. 그리고 모델, 그리고 옷, 패션 디자이너, 아니 그 매치해주는 사람 있잖아요. 코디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 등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라별로 옷도 다 다른, 전통 의상도 다른데요. 우리의 전통 의상은 한복이잖아요. 일본은 뭐더라? 기모노, 그리고 중국은 치파오가 있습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막 머리 뽀글뽀글 할 때 있잖아요. 금발 그때는 가발을 위주로 썼었고, 중국에 거기서는 코르셋이라는 걸 썼는데, 코르셋이 뭐냐면은 어떤 쇠 무슨 엄청 딱딱한 게 있는데 그거를 여자들이 허리에다가 차고 끈을 쫙 당겨가지고 허리를 조이게 만들고 그 위에다가 드레스가 이렇게 봉긋해 보이도록 철로 된 갑옷 같은 걸 하나를 걸치고 그 위에다가 속치마를 입고 그 위에다가 한 겹을 레이스 같은 거 입고 그 위에다가 치마를 입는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춤출 때는 무지 불편했다고 합니다. 왜냐면 허리가 너무 쪼이잖아요. 그리고 중국의 역사 중에 하나는 중국에서는 옛날에는 작은 발을 가진 여성들이 예쁘다고 생각했대요. 그래가지고 신발을, 아니 발은 요만한데 신발은 요만한 걸 주문해가지고 발가락에 뼈가 휜 사람들도 있고 부러진 사람들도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은 헌옷이 많잖아요. 사람들이 옷을 입다가 마음에 안 들거나 늙으면은 헌옷 수거함에다 버리거나 그냥 쓰레기통에다 버리거든요. 근데 헌옷 수거함에다 가면은 이제 그것이 어떻게 이송이 돼가지고 아프리카나 다른 지역으로 가는데요. 그럴 수도 있지만 헌옷 수거함, 아니, 초록 색깔 케이스 옷 넣어가지고. 그리고 어느 곳에는 공장이 있어요. 공장에 헌옷 공장, 그 헌옷을 다시 파는 거예요. 세척해가지고. 그러면은 근데 거기는 원가보다 더 싸겠죠. 거기에는. 근데 우리 1년에는 8만 톤의 옷이 버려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옷은 천연이 아니기 때문에 그 재활용도 잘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이제 약간 재활용이라고 그래야 되나? 옷이 친환경으로 바뀌어가지고 약간 나무나 그런 걸로 이렇게 착착착 해가지고 얇게 에코백을 만든다든지 얇은 티셔츠를 만든다든지 이런 것도 가능하고, 요즘은 리폼이라는 걸로 버려질 옷을 다양한 물건으로 만들어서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복, 우리 전통 한복은요, 옛날에는 누에고치라는 아이가 있는데요. 누에가 이제 뽕잎을 먹고 자라요. 자라면은 이제 걔네들이 실을 주거든요. 걔네한테 실이 있는데 그 실을 뽑아가지고, 그러니까 누에가 한 마리가 한 요만한데 이만한 아이에게서 실이 한 요 정도? 요 정도 나오는데 이걸로 한복을 만든 거예요. 그러면 이만큼의 누에가 엄청 많이 필요했겠죠. 그래가지고 누에를 대용량으로 키워다가 한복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새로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 이제 누에를 한복, 누에가 되게 양이 적은데 대용량으로 해서 한복을 만들었다는 것이고요. 둘째, 중국에서는 발이 작은 여자가 예뻐 보였다는 것입니다. 느낀 것은 첫 번째, 이 의상이 좀 불편한 곳이 많을 것 같고요. 둘째, 한복이 이곳에서 뭔가 뿌듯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기분이 좋고요. 궁금한 것은 첫 번째, 다른 나라 전통 의상은 무엇이 있을지 궁금하고요. 둘째, 이 발이 작은 사람처럼 우리나라에도 그런 역사가 있을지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옷에 대해서 더 알아봐야겠고요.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도 내가 입는 옷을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옷에 대해서, 옷의 역사에 대해서 자세히 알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